시간이 되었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묵상기도 드리시면서 주일날 예배를 진정과 신령으로 드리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삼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주시겠습니다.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 또 찬송하세. 아멘.
찬송가 뒤에 나오는 교독문 삼문 교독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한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휼을 구하겠는고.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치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우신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실로암 못가에 있던 중풍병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신 이 말씀을 중점으로 하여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중한 병이 들어 실로암 못가에 누워 물이 끓어올 때만 눈이 빠지게 바라보고 기다리던 중풍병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신 것 같이 예수님 오늘도 우리 곁에 오셔서 나와 여러분에게 동일한 말씀으로 묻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진정 하나님의 은혜로 낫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아멘 할렐루야로 응답하신 분은 참으로 잘하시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소원대로 병에서 놓여 건강을 회복하고 일어나 자유롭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여 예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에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찾아와 묻고 계신데도 오늘 본문에 소개된 삼십팔 년 된 중환자처럼 주님이 찾아와 옆에 계신 것도 모른 채 끓어오르는 연못에만 시선을 고정한 채 누가 나를 저 물에 넣어줄까 이렇게 신세한탄만 하는 사람처럼 또는 편협한 어리석은 사람처럼 나는 젊고 건강해서 병들고 아픈 곳이 없으니 예수님이 오늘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신 말씀은 나와는 관계없는 말이라 생각하며 묵묵부답하며 아멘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세상에 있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두 종류의 사람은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 드리고 있을지라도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은혜와 그리고 나가서 성도의 본분과 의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다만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저들의 행위가, 저들의 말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와 여러분이 예수님께 나와 받을 은혜가 어찌 질병에만 국한된 제한된 은혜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본문을 통해서 또 이 종의 입술을 통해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들의 인생 전반에서 받고 있는 영육간의 모든 고통과 그리고 아픔과 슬픔과 질병과 분노와 두려움과 공포와 그리고 외로움과 쓸쓸함으로 말미암아 오는 우울함도 그리고 내 힘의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인생 전반에 겪고 있는 모든 어렵고 힘든 그리고 조악한 환경과 각종 불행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늘 이 종을 통해서 예수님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심을 알지 못한 채 편협한 내 생각과 내 뜻에 미혹되어 아멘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동문서답을 하거나 묵묵부답을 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한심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귀 있는 자는, 무엇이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그렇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자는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들어야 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 모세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라고요? 너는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그러므로 신명기 이십칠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살펴볼 것 같으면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중간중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어떻게 하라고요?
아멘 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지어다. 소경으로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어다. 율법의 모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어떻게 하라? 아멘 할지어다.
아멘.
이렇게 명하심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멘, 할렐루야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 찬송을 해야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모세는 어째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라 가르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닌 그 행위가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이라고 인정하고 시인하는 매우 중요한 신앙의 행위와 고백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답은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
인정하라.
인정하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시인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말입니까? 첫째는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둘째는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누구를 의지하지 말라? 자신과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며 범사에 너는 누구를 인정하라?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잠언 삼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어떤 사람들처럼 가증스러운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도 시인하신다.
아멘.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이렇게 명하시고 있음을 볼 때에 우리가 매사에 하나님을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는지, 문제는 이러한 모습은 반드시 우리의 입술의 아름다운 고백과 함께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하며 귀가 따갑도록 들어도 결코 해가 되지 않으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입증되고 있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이하의 말씀을 살펴볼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얘들아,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자 제자들이 말하기를 예수님, 더러는 예수님을 세례 요한 또는 엘리야 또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이렇게 제자들이 대답하자 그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기를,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묻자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해 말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그 고백을 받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바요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하셨구나.
아멘.
그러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하시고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셨던 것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입을 열어 가르쳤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고 명하실 때는 반드시 신앙의 아름다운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함을 깨닫고 듣고 곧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베드로처럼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아름다운 축복을 받아 권세 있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령님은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도를 행하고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 되지 말라. 누구든지 도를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양이 어떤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무엇을 받으리라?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가르치고 계심을 여러분이 유의하여 듣고 마음의 심비에 아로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시는 이 물음의 깊은 뜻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모든 불행에서 벗어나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셔서 묻고 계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그 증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신명기 십 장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라고요? 경외하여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날 누구의 행복을 위해서?
네.
아멘. 네 행복을 위하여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까? 답은 하나님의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요구하시고 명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첫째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하나님 명하신 그 모든 도를 신실하게 이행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아멘.
넷째로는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해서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어떻게 하라고요? 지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이 명하심에 나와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아멘 할렐루야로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명하는 바를 우리가 기쁨으로 행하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나와 여러분 그리고 성도의 의무와 책임이며 본분이며 하나님께 드릴 찬송임을 깨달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은혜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 명하시는 이 모든 말씀을 기쁘게 듣고 즐겨이 순종함으로 영육간에 병든 모든 삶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허락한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진정 원하십니까? 아니면 이대로 병들어 고통 속에 불행한 삶을 살다가 주님 나라에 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부디 하나님의 명하신 말씀을 즐겨 듣고 기쁘게 순종하겠나이다 하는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은총 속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살다가 주님 나라에 이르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렇게 밝히시고 계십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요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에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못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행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을 그리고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들을 지키라 하는 것이라.
아멘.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단에게 미혹된 거짓 목사들에게 속아서 죄를 의식하지 않은 채 자유롭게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과 같이 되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결코 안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아서 저들의 가르침을 쫓아가면 이 세상에서의 축복은 물론이거니와 내세의 천국 축복도 받을 수 없고 오직 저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 없는 심판을 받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참혹하고 고통뿐인 영원한 지옥 형벌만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랑하는 은혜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여러분 곁에 오셔서 내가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의 말씀을 깊이 알지 못한 채 실로암 샘물이 끓어오르기만 학수고대하고 동문서답을 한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횡설수설하고 있을지라도 또는 깨닫지 못해 묵묵부답을 하고 있을지라도 오늘 이 종을 통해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뒤늦게 깨달아 아멘 할렐루야로 화답하며 예수님 그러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은혜로 영육간의 모든 질병과 생활 전반의 환경과 상황에서 나는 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명하신 말씀을 즐겨 순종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은 중풍병자에게 하신 은총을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으로 자유함을 얻고 은총 속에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언약하신 은혜와 축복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 속에 강건하고 복된 삶을 지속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내 행복을 위해서 명하신 그 말씀을 변함없이 하나님과 그 말씀을 사랑하며 즐겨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신앙이 변질되면 하나님의 은총도 축복도 물거품처럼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은 과거보다 오늘이라는 이 현실에서 나와 여러분의 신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며 살펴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음.
에스겔서 삼 장 이십 절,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는 이미 행한 그의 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라. 이렇게 경고하고 계심으로 저는 분명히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뜻을 여러분에게 가감없이 오늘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부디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언약하신 은총 속에 강건하고 풍요로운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치는 말씀으로 결론으로 예수님이 삼십팔 년 동안 고통받다가 놓임받은 그 중풍병자에게 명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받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기를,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죄를 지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니면 이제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어떻게 하라고요?
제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은총받은 사람에게 하신 말씀임을 잊지 마시고 마음의 심비에 깊이 새겨놓으시고 죄와 싸움에서 죄에게 져서 죄의 종이 되지 말고 성령을 따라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게 살아감으로 언약하신 은총 속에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축도로 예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 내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신 예수님의 물음에 아멘 할렐루야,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우리 은혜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